아, 콜로세오.
그래서 내가 콜로세오 표 몰아줄게. 재밌게 그래도.
야, 삼삼삼이네 딱.
야, 이게 되네.
수라, 수라바사도 좋긴 한데.
근데 결국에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지투
띠요.
아, 나 진짜 못하는데 이거. 라 해라.
오래 사면 준호가 낫긴 한데.
제발 제발 그냥. 아.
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
어. <clears throat> 음, 솜프. 그렇지. 아, 이거 죽으면 어떡해. 아, 진짜 뭐하냐?
승우야, 픽해야 돼.
<coughs> 뭐야? 뭐 해야 되냐? 뭐 해버려 그냥.
호그면은 준호가 낫겠다.
죽음에서 벗어날 순 없다.
아, 근데 준호 너무 쓰레기야.
단독 임무였으면 더 나았겠는데.
오, 사, 삼, 이, 일.
아.
목표 잠금 해제까지 삼십 초.
반갑다.
아, 이겨줘라 좀. 좀 이거 봐라. 짜증나네. 가짜는 걸로 지. 이거 하다가 중간에 멈출 수도 있어. 이거 발로한테 받아야 돼. 이게 좀. 오. 돌아왔구나, 오그. 어. 호구 차이, 호구 차이.
어, 이러면? 돼지도 미치겠다.
복수하리라.
함께 헤쳐나가는 거다. 우리 모두. 내가 네 인생의 마지막 두목이야.
야, 끌기 안 되나? <clears throat> 아무나? 뭐하냐 너. 어디서.
이제 괜찮아졌어요.
아니, 트레 숨어있길래 귀찮았어.
어, 이러고 있네. 너무 아픈데요? 어? 돌치기 한 다음에, 돌치기 한 다음에. 또 역시.
내가 다쳤어.
에이, 어떻게 막아.
적 전진 배치 지점 활성화.
야, 잠깐만. 키리코 딜이 이상한데?
너 날
얘, 얘 힐리코 한다. 아무리 야타라지만 구십 딜은 씨.
아니, 쟤 왜 안 죽냐고. 선영아, 내가 호그 먼저 끄고 시작하는데 왜 안 죽어, 쟤는. 어? 야, 그거 부자 막아봐, 쟤.
로봇을 빼앗겼어요.
뭐고?
아니, 이씨.
여기까지다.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야, 세견지 아예 안 되는데?
충전 개시.
맵이 별로 맵이.
뼈 무더기에서 돌아왔지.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와, 이렇게 어려워, 맨날에.
따끔할 거야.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잡아보시지.
아, 너무 아픈데?
하지마.
이게 벽의 차이야.
맞다.
뒤가 아니라 앞으로 가야겠다, 트레 때문에. 진짜 바보다.
가난 거 아니니, 근데?
상대가 호그인데, 씨. 그래 끌리지.
너 그럼 내가 끄면 되지, 걔를.
그게 아니야, 그냥 뒤에 있는 게 나은데.
지금 서로 지금 누구 끌지가 지금 그거라고, 그거는. 나, 나 지금 나 지금 미안한데, 나 대회 좀 볼게.
어, 다시 마무리를 하네.
아, 소전. 이건 너무 싫어.
뭐 할 수가 있냐 이거? 내가?
아니, 키리코 삼백 딜이나 나왔어.
왜 이러는 건데?
아직 석양 속으로 사라질 생각 없.
그냥 둘이네. 그죠?
함께 헤쳐나가는 것. 우리 몸 지키시지.
와, 소전 개 아프다, 진짜. 빠지네.
저기 로봇을 차지했다. 조금만 볼 텐가.
야, 이거 그거 없다 그거. 그거 달리기. 날리기? 날쌔기? 뭐야 소전 이거.
힘들 거야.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반갑다.
호구 부조화를 좀 먼저 줄 수 있나 혹시? 호구 좀 녹이자. 야탄 거면. 우리가 뭐, 뭐 녹이면은 우리 죽어. 그러면 죽이다. 리코 없다?
방해 중.
호구 부조화. 없어? 나 지금 죽는다 진짜.
리완 광란.
아, 그
여기까지다. 봉쇄하겠다.
뭐 이리 아파? 타임 타임. 됐냐? 왜?
그렇죠.
우리보다 많다.
기둥, 기둥 누르고, 기둥이랑 기둥 누르고 쏘져 있었어.
아우 정말.
기분이 좀 나군.
아우.
피할 테면 피해봐. 어딜?
어떻게 맨날 먼저 뒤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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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발사 준비 완료. 어디 제대로 해보실까?
아, 괜히.
로봇을 호위하고 있다. 움직이자고.
왜 이렇게 어려워졌지?
안녕.
이거 뭐 할 수가 있냐 이게?
아, 한결 낫군.
어, 없어. 어, 없어.
레일건이 충전된다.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이동 중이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응. 야, 뒤지게 해봐. 그냥 거기. 한번 한번. 어, 필!
여기까지다.
아니. 이거 내가 죽어. 내가 끌었는데 내가 죽어. 뭐야? 왠데, 왜?
아, 역전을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 반갑다.
근데 왜 죽는데? 내가 끌었는데. 딜이 얼마나 센 거야, 다른 애들이. 진짜 말고. 내가 더 터져.
우리 또 때문에 진짜.
어디?
아, 딜을 내가 더 많이 때렸는데, 저거? 개, 개피.
불타오른다.
어, 끈다. 쳐봐, 이거. 끈다, 일단. 오케이, 나중에.
비키시지. 레일건 발사 준비 완료.
필, 여기 필. 아이. 어, 필. 어, 저거, 저거 있어, 일로 와봐.
돌입한다.
아.
여기까지다.
이거, 이거 했어?
이 일이 끝나면 셈을 새로
아우 씨, 지는 캐리어 봐.
아, 나
호구고.
해야겠어.
진짜.
남은 시간 삼십 초.
어떻게 이래?
아니 우리 캐릭터 딜량을 봤지.
저기 로봇을 차지했다. 두고만 볼 텐가?
남은 시간 십 초.
맞겠는데? 안 되는 거 아니야?
적 전진 배치 지점 활성화.
뭘 간구한 거지?
아,
추가 시간.
펀치 먼저.
방해 중.
레일건이 적을 포착했다.
타자가 너무 싫어.
제발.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응, 쳐 있는 중. 여기 없다 이거. 역행 없다 역행. 있어. 아이고 피 노려주지.
마지막이다. 로봇에 집중해.
와 됐다. 아 있는데 나 화면 좋아. 너가 밀던가. 내가 좀 킬따게. 너 죽으면 안 된다.
내가 일면 죽어 저기서.
어딜?
너 거기서 죽으면 안 된다. 너 죽는 데서 내가 죽겠네. 아이고 이지. 아 못 붙여. 터치 안 돼. 아, 터치 안 돼. 한 번, 한 번, 한 번만.
아 죽었다.
재계산 중.
추월 못 눌렀어.
아이고.
이거 확률을 뚫어낼 각오를 해야겠군.
어떡하냐 이거.
나 추월 이동기로 써야 돼. 이 대회가 안 되겠다.
아, 게임 진짜 이상하네. 내가 무슨 터지지 쟤보다?
여기까지다.
쟤한테 끌린 것도 아닌데. 나가자, 나가자. 나 딜러 할래 그냥.
아, 삼 승 사 패네.